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. 제가 어느 교회에 갔더니 목사님께서 이런 내용으로 기도를 하더라고요. 나라와 민족이 거룩함과 평안함을 회복하게 하시고 남한과 북한이 주 안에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소서. 여러분, 기독교 목사라면, 기독교라면, 기독교의 기도라면 이 정도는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 정도의 내용이라면 꼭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하고 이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 기도하지 못하는 목사님의 그 비겁함 보이지 않습니까? 여러분 오늘 내용 보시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왕이면 배두성TV의 좋은 구독자가 되어 주십시오. 배두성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